이에요. 그래서 중구거든요. 그래서 처음이니까 낯설고 이래서 뭐든지 낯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지만 다음부터는 아마 꽉꽉 차리라고 보고요. 저는 이제 이번에 이제 우리가 이제 저는 14년 동안을 해가지고 이제 13권을 제가 33호부터 45호까지입니다. 이렇게 했는데 그동안에 그 등단하시는 분들, 특히 오늘 한 분밖에 신인이 안 나오셨지만은 어머니라는 시를 보면은 누구나 어렸을 때 우리의 추억을 다 불러오고 저도 똑같이 우리 어머니는 키가 참 작으셨어요. 저가 닮았는지 어머니가 저를 닮은 건 아니겠지만요. 여하튼 이래가지고 그 뭐라고 할까 좀 원초적인 그런 감동을 주었다는 거. 그리고 문학상 이렇게 상 받으신 분들의 시를 보면은 어떤 분들이 그래요. 내 시는 형편없어 막 그러세요. 그래서 선생님, 꽃밭에 가보면은 장미꽃도 있고 채송화꽃도 있는데 땅바닥에 깔리는 채송화라고 그게 가치 없는 게 아니고 그 꽃은 그 꽃대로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이고 장미는 장미의 또 향기와 또 아름다움이 있는 거니까 비교하지 마세요. 사람을 비교해서 안 되듯이 문학도 비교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상 받으시는 분들 어떤 분들 내가 상 받을 만한 처지가 아니라고 하시는데 받을 만하셔서 받으신 거고 그래도 복이 많고 팔자가 좋으신 거예요. 저는 21년 동안 잡지가 없어가지고 서름 받고 이렇게 살았지만은 여러분은 우리 시와 창작이 있기 때문에 지금 한국예술인 복지재단에 가입을 하시면요. 좀 이제 생활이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경년제로 300만 원씩 해주는데 그 인정받는 잡지가 있어요. 최소한 40호 넘어야 할 거. 그 다음에 그 잡지에 앞에 보면은 우리나라 최고의 문인들이 계시어요. 한국문인협회의 이사장부터 부이사장, 분과회장, 그 다음에 팬클럽의 이사장부터 현직, 이런 걸 끌어올 수 있는 거는 솔직히 저 때문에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품앗이 하듯이 또 제가 모시기 때문에. 그래서 시와 창작의 가족이 되시고 식구가 되시고 신인이 되시고 상을 받으시는 분도 안 받으시는 분도 얼마든지 말씀하시면은 문인은 세 가지를 갖춰야 돼요. 자기 작품이 있어야 되겠고 작품집이 있어야 되겠고 문학상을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저 같은 사람도 20몇 년 동안 만에 받았기 때문에 시와 창작은 언제나 여러분이 쓰시고 이렇게 발표만 해주시면은 기회는 다 드린다는 걸 말씀드리겠고요. 아무튼 오늘 식사를 또 막 놀부보쌈의 그 부대찌개 여기서 나가셔가지고 좌측으로 한 100여 미터 가면은 칼국수집 바로 골목 안에 한 20, 30m에 한 10m, 15m 놀부보쌈 2층에 있습니다. 거기에 가셔서 진짜 식사도 하시고 이왕에 오셨으니까 즐겁게 보내시고 앞으로 제가 또 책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솜씨도 있고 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뭐라 할까요? 우리 시와 창작을 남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내 거다, 내 거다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